광주 서구 양동에 자리한 발산마을. 달동네로 여겨졌던 이 마을이 들썩이고 있습니다. 새 옷으로 갈아입은 달동네의 변신, 김현 기자의 보도입니다.
마을 한가운데 위치한 차가운 시멘트 계단이 알록달록 형형색색으로 변신했습니다. 오래돼 칙칙했던 주택가들도 새 옷으로 갈아입었습니다. 어두웠던 골목길도 환하게 변신해 행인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고생해가지고 여름 내 일하시고 그 보람있이 잘 꾸며놔갖고 저기 <laughs> 뭐라 할까 저기 잘해놔서 참 좋은 마을이 되겠죠. 창조 마을로 변해가지고 문화 마을로 변해가지고 좋아졌어요.
칠팔십 년대 방직 공장에 근무하는 여공들의 셋방으로 북적이던 동네는 공장이 옮겨가면서 달동네로 변해버린 지 오래. 좁은 골목길과 노후 건물이 즐비한 거리에 청년들이 들어오면서 여기에 문화와 예술이 입혀졌습니다. 마을 곳곳엔 컬러아트 프로젝트로 색깔이 입혀졌고 비어있던 공폐가들은 청년들의 활동 거점으로 다시 태어나게 됩니다. 청년들에겐 자유롭게 활동할 수 있는 발판이, 주민들에게는 활력 넘치는 마을이 마련된 겁니다.
어, 아무것도 없잖아요, 아직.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저희가 저희만의 것들을 쌓아 나갈 수 있는 그런 환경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연습실도 만들고 어, 주민분들과 함께 공연을 진행하고자 합니다. 네.
한편 지속가능한 문화마을을 만들기 위해 마을 상품도 준비 중입니다. 마을이 돈이 될 수 있다는 커뮤니티 비즈니스를 적용해 경제적으로 자립할 수 있게 앞으로 만들겠다는 계획입니다.
우리 발산 특유의 그 사업으로 이렇게 화작해가지고 이걸 지금 만들어 봤거든요. 첫째는 발산 마을이 알려질 거고, 두 번째는 또 서선님이 알려지겠죠. <laughs> 네.
달동네를 창조문화마을로 만들겠다는 프로젝트는 이제 일 년이 지났습니다. 여기에 주민들의 참여가 이어지면서 제대로 된 문화마을을 만들어보겠다는 사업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청춘 빌리지를 이제 공간을 조성을 이제 완료해서 새로운 주민들을 이제 유입을 시키고 주민들이 지금 만들었던 주민 반찬 패키지나 이런 것들을 유통 구조를 만들어서 경제적인 구조를 창출할 수 있는 그런 구조를 만들고 새로운 주민들과 기존의 주민들이 같이 어울릴 수 있는 자리와 프로그램을 계속 만들어 나가면서 마을 스스로가 자생적으로 굴러갈 수 있는 구조를 이제 만들려고 합니다.
변화를 시작한 발산마을, 달동네의 화려한 변신은 이제 시작입니다. 씨엔비 뉴스 김현입니다.